네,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역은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한 재정 확보가 지역의 문화 또 복지 혜택 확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경북 의성군으로 가보겠습니다. 경북 의성군은 군청 내 11개 팀이 태스크포스 팀을 꾸리고 관련 교육도 진행하는 등 고향사랑 기부금의 선제적인 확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해 10월 행정안전부로부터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의성. 의성의 7월 말 기준 인구는 5만 477명으로 10년 전에 비해 6천여 명, 10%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. 인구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사망 등으로 자연 감소하는 인구도 500명이나 됩니다. 인구가 줄면서 걷어들이는 세수가 감소하다 보니 지방세, 세외 수입을 합한 금액이 480억 원에 불과합니다. 재정 자립도는 8.24%로 기초자치단체 226곳 중 198위입니다. 의성군은 내년부터 시행할 고향사랑 기부제가 지역 재정 확보와 지역 활성화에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의성에 등록 기준지를 두고 있는 인구가 55만 명이라 다른 지역보다 의성을 가깝게 생각하는 시민들로부터 기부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. 기부자에게 전달할 답례품 준비도 한창입니다. 지역 농산물부터 의성에서 이용할 수 있는 관광 티켓과 숙박권, 의성사랑 상품권 등을 제공하는 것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. 관건은 어떻게 홍보하느냐입니다.
공무원들이 직접적으로 이제 적극적인 홍보라든가 모집을 못하기 때문에 지역적으로 해서 의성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해서 홍보대사 뭐 하는 그런 역할을 해서 이런 제도를 알리고.
재정 자립도 8%대의 의성. 고향을 떠난 사람들의 마음이 의성에 모여 지역 발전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.